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의자를 전부 다 비교해보면서 전체적인 사용 후기, 그리고 과연 어떤 의자가 가장 편하고 각 의자마다 느꼈던 장단점들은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사용 후기를 얘기하기 전에 의자에 대한 저의 생각을 먼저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허먼밀러, 휴먼스케일 등의 고가의 의자를 제외하면 그래도 꽤 많은 의자를 사용을 해봤는데 직접 앉아보지 않는 한 의자는 정답이 없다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너무 저렴한 의자가 아니라면 본인의 취향, 체형, 책상 높이, 평소 앉는 자세에 따라서 어떤 의자는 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어떤 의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고, 실제로 후기 내용을 보면 누구는 편하다고 하는데 누구는 불편하다고 하는 것도 꽤 많이 보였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 신체 사이즈와 취향이 반영된 사용 후기인 만큼 이 부분을 어느 정도 감안해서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의자는 총 8개입니다. 물론 같은 종류가 하나 있다 보니 종류로 따지면 7개입니다. 15만원대 의자부터 60만원대 의자까지 다양한 의자를 보유하고 있고 주기적으로 교체를 하면서 돌려가면서 사용도 해본 상태입니다. 물론 그 중에서 저에게 맞는 의자를 더 오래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디자인, 소재, 빌드 퀄리티, 목 받침, 허리 받침, 기타 특징, 전체적인 평가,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별로 주제를 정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은 사실 개인의 취향이 많이 반영이 돼서 정답이 없지만 게이밍 의자의 경우 컬러가 다양하고 화려한 디자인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자수로 새겨져 있거나 프린팅이 되어 있거나 일부 소재는 스웨이드로 처리를 하거나 카본 무늬로 처리를 하거나 특히 특정 게임, 영화 등등 콜라보로 출시되는 경우도 많다 보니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압도적으로 다양합니다. 다만 사무용 의자의 경우 대부분 컬러의 차이는 있지만 메쉬 소재로 된 디자인이다 보니 겉으로 봤을 때는 고가의 명품 의자가 아니라면 대부분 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건 뭐 취향 차이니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소재인데 게이밍 의자의 경우 대부분 가죽 소재, 그리고 사무용 의자의 경우 대부분 메쉬 소재입니다. 뭐 게이밍 의자도 패브릭 소재가 있지만 패브릭 소재의 경우 소재의 특성상 디자인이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습니다. 소재의 퀄리티는 최근에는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그런지 메쉬 소재 퀄리티나 가죽 소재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게이밍 의자의 경우 레이저 이스커, 시크릿랩 둘 다 제가 본 가죽 소재 중에서는 천연 가죽을 제외하면 너무 좋은 품질이었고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아직까지도 손상되는 부분 없이 멀쩡합니다. 다만 저렴한 가성비 게이밍 의자의 경우 약 15만원대의 카멜 게이밍 의자 GC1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 확실히 가죽 냄새가 초반에 조금 났고 가죽 퀄리티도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이건 카메라 상에서는 티가 잘 안 나는데 실제로 가까이서 보거나 만져보면 레이저 이스커, 시크릿랩이랑 그 퀄리티 차이가 꽤 느껴지는 편입니다. 대부분 가성비 게이밍 의자 브랜드로 제닉스, 에이픽스, 앱코, AK레이싱 등등 다른 브랜드도 있지만 아마 비슷한 가죽 소재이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사무용 의자의 경우 메쉬 소재인데 이게 각 브랜드마다 소재가 조금씩 차이가 있고 탄성도 차이가 있습니다. 다만 메쉬 소재의 퀄리티는 제 기준에서 대부분 다 괜찮아 보였고 과거의 메쉬 소재처럼 막 쉽게 늘어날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듀오백 바인, 브라보 모델, 사이즈오브체어 모두 각자의 독특한 패턴으로 제작이 되었고 촉감이나 탄력도 괜찮았고요. 다만 사이즈 오브 체어의 경우 탄성이 좀 더 강력한 느낌이고 듀오백 바인이나 브라보는 좀 더 유연하게 움직이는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 땀이 많거나 에어컨이 없는 경우 확실히 게이밍 의자의 가죽은 덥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충분히 고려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저는 여름에는 항상 에어컨을 켜서 그런지 땀이 나거나 덥다는 느낌을 못 받아서 게이밍 의자를 사용한다고 무조건 덥거나 그러진 않으니 이 부분은 사용 환경을 잘 고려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죽 의자는 메쉬 소재보다 먼지 제거가 쉽고 오염이 거의 안 생기고 관리가 쉽다 보니 이 부분도 고려해야 되고요. 장시간 앉았을 때 소재에 따른 느낌도 달랐는데 듀오백 바인이나 브라보의 경우 메쉬 소재라 통풍은 잘 되지만 뭐랄까 등은 상관없는데 좌판의 경우 쿠션감이 없어서 방석이 없으면 조금 불편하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대신 사이즈 오브 체어는 좌판은 메쉬가 아닌 메모리폼 방식이라 확실히 이 방식이 좀 더 괜찮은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이건 제가 엉덩이에 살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이스커의 경우 상당히 텍스처가 강한 독특한 가죽 소재가 사용이 되었는데 이게 은근히 디자인적으로는 멋이 있지만 그 덕분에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가죽 마찰 소리가 생겨서 그게 가장 아쉬웠습니다. 시크릿랩은 전혀 소리가 나지 않는 가죽 소재였고요. 뭐 당연히 메쉬 소재로 된 사무용 의자는 마찰 소리 없이 조용합니다. 다음은 빌드 퀄리티입니다. 일단 카멜 게이밍 의자 GC1 그리고 사이즈 오브 체어는 전체적으로 다 플라스틱 소재가 사용이 되었고 나머지 듀오백 바인, 브라보, 그리고 레이저 이스커, 시크릿랩은 일부 프레임에 금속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보시면 팔걸이 프레임, 의자 다리가 금속 소재입니다. 그래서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 빌드 퀄리티만큼은 압도적으로 시크릿랩이 좋았습니다. 팔걸이 받침대 쿠션감, 소재, 버튼의 느낌, 유격, 팔걸이 움직임, 팔걸이 높이 길이, 팔걸이 간격 조절, 틸팅 각도, 플라스틱 및 금속 마감까지. 듀오백 바인이나 브라보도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은데 팔걸이 받침대 소재나 유격, 레버의 마감, 움직임이 살짝 아쉬웠고 당연히 가성비 게이밍 의자의 경우에는 마감은 더더욱 극명하게 차이가 많이 났고요. 다른 가성비 게이밍 의자들도 대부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가격대가 꽤 높은 사이즈 오브 체어, 레이저 이스커의 경우 전체적으로 마감은 깔끔하나 그 뭐랄까 레버 조작, 틸팅 조작의 부드러움이 시크릿랩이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레이저 이스커의 경우 lumbar support를 제외하면 시크릿랩과 거의 비슷한 구조입니다.
팔걸이 버튼, 프레임, 소재도 보시면 거의 동일하고요. 다음은 목 받침과 허리 받침입니다. 제가 의자를 선택할 때 꽤 중요하게 보는 부분입니다. 저의 경우 장시간 작업 시 그리고 집중할 때 의자 등받이를 거의 직각으로 세우면서 목을 받쳐주는 게 정말 편합니다. 그런데 듀오백 바인, 브라보, 사이즈 오브 체어의 경우 틸팅 각도 조절은 가능하지만 따로 등받이 각도 조절이 불가능하고, 목 받침대의 경우 듀오백은 각도 조절은 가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뒤에 있고, 사이즈 오브 체어의 경우에는 각도 조절도 불가능합니다. 거의 사실상 쉴 때 말고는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거죠. 아마 시디즈나 다른 사무용 의자도 이건 대부분 마찬가지일 겁니다. 즉 목에 내가 힘을 주고 있어야 하고 평소 거북목이나 잘못된 습관이 있을 경우 이게 생각보다 꽤 불편합니다. 게다가 목 받침대의 경우 손으로 누르면 쿠션감이 있지만 실제로 목을 받쳐보면 대부분 쿠션감은 느껴지지 않고 거의 그냥 받쳐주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만약 목 받침대가 꼭 있어야 하고 목을 좀 더 편하게 받쳐주는 느낌을 원한다면 사실상 게이밍 의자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보시면 레이저 이스커나 시크릿랩의 경우 일단 등받이부터가 거의 직각으로 세울 수 있다 보니 목 받침대가 이런 쿠션이라고 해도 충분히 목을 지탱해줄 수 있었고, 복원력이 강한 메모리 폼이라 사무용 의자의 목 받침대보다는 훨씬 더 푹신하게 받쳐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심지어 시크릿랩의 경우 목 받침대에 쿨링제까지 있어서 조금이라도 시원함을 더 느낄 수 있었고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쪽에 미끄럼 방지 처리도 되어 있고요. 그래서 카멜 게이밍 의자 GC1처럼 저렴한 가성비 게이밍 의자에 적용되는 이런 형태의 목 받침대는 제가 사용을 해보니 확실히 그렇게 편한 느낌은 아니고 소재나 복원력, 쿠션감부터 시크릿랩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이건 말로 설명이 어려운데 눌렀을 때 그 쫀득거리는 게 아예 달라요. 실제로 레이저 이스커의 기본 헤드 쿠션도 미세하게 시크릿랩이랑 조금 달랐고 메모리 폼 자체는 조금 아래 등급으로 보입니다. 미끄럼 방지 처리도 없었고요. 물론 최근에 출시한 레이저 헤드 쿠션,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했는지 시크릿랩과 동일한 소재, 쿠션감, 미끄럼 방지까지 아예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게이밍 의자는 더 바짝 직각으로 세우는 것도 안 되는 경우도 있다 보니 아마 동일하게 실사용이 어려웠을 겁니다. 카멜 GC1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번에는 허리 받침을 볼까요? 허리와 등의 편안함은 확실히 게이밍 의자보다 메쉬 소재로 된 사무용 의자가 더 편한 건 맞습니다. 레이저 이스커나 시크릿랩의 경우 아무래도 메쉬 소재보다는 탄력성이 약하다 보니 등과 허리를 기대면 부드럽게 감싸준다는 느낌보다는 딱 허리 부분만 고정을 해주면서 받쳐주는 느낌이 더 강하고, 사이즈오브체어, 듀오백 바인, 브라보는 마치 옷을 입은 것처럼 등과 허리 전체를 싹 다 부드럽게 감싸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듀오백 바인, 브라보, 사이즈 오브 체어의 허리 편안함이 100이라고 가정을 하면 레이저 이스커, 시크릿랩은 80 정도? 즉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게이밍 의자가 불편하고 허리가 망가진다는 부분은 뭐랄까 제가 봤을 때 저렴한 가성비 게이밍 의자이거나 본인의 신체 사이즈에 맞지 않는 의자이거나 그리고 평소에 앉는 자세가 더 큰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같은 게이밍 의자라도 가성비 게이밍 의자와 고가의 게이밍 의자 둘 다 앉아보면 그 느낌 자체가 많이 달랐고 레이저 이스커나 시크릿랩이 훨씬 편하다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레이저 럼버 서포트나 시크릿랩 타이탄 모델에 적용된 요추 지지대는 게이밍 의자에 부족한 허리 받침을 분명 더 편하게 해주고 있고요. 시크릿랩 오메가 시리즈의 기본 허리 쿠션도 가성비 게이밍 의자에서 제공해주는 쿠션보다 소재나 쿠션감이 훨씬 더 좋습니다. 다만 레이저 럼버 서포트는 너무 올리면 오히려 이 자판폭이 많이 좁아지기 때문에 다 넣은 상태에서 사용을 하거나 아주 살짝만 올리는 게 더 편했습니다. 즉 가성비 게이밍 의자가 아닌 레이저 이스커나 시크릿랩 게이밍 의자처럼 제대로 된 게이밍 의자는 저는 충분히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목 받침대 때문에 저는 게이밍 의자를 아직도 작업 메인용으로 사용할 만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의 경우 레이저 이스커나 시크릿랩 의자 사용 시 등받이를 세워서 목 받침대를 딱 내 목에 받치고 틸팅 각도로 조절해서 살짝 무게중심이 뒤로 가게끔 설정하는데, 이렇게 세팅을 하면 무게중심 때문에 자동으로 허리와 등이 의자에 바짝 붙게 되고 팔걸이도 책상과 수평을 맞췄을 때 틸팅 각도로 인해서 팔걸이 받침대 안쪽은 살짝 내려가는 형태가 되면서 팔을 올려놓았을 때 자연스러운 팔의 각도가 유지됩니다. 이렇게 앉으면 상당히 편하더라고요. 물론 이거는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그래서 허리 받침을 더 중요하게 보느냐, 목 받침을 더 중요하게 보느냐, 이 부분을 고민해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완벽한 의자를 찾으면 좋겠지만 생각보다 둘 다 만족하는 의자가 잘 없더라고요. 다음은 기타 특징입니다. 대부분의 사무용 의자, 즉 듀오백 바인, 브라보, 사이즈 오브 체어의 경우 좌판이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이 부분은 다리 길이, 허벅지 길이에 따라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고 좌판의 폭에 따라서 앉았을 때 느낌도 상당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앉았을 때 허벅지 이 부분이 아주 살짝 여유 공간이 생기는 게 가장 이상적인 자세인데, 만약 너무 많이 남거나 너무 바짝 붙어있을 경우 장시간 앉았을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게이밍 의자의 경우 사실 좌판의 폭을 조절하는 의자가 거의 없다 보니 아마 본인의 신체 사이즈에 따라서 분명 누구는 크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나마 시크릿랩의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를 제공해주고 있어서 어느 정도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었지만 거의 8, 90%의 게이밍 의자는 one size입니다. 아마 이 부분에서 생각보다 불편함을 느낄 것이고, 추가로 제가 이건 사무용 의자를 앉아보면서 느낀 건데 듀오백 바인, 브라보, 사이즈 오브 체어의 경우 의자를 최대로 내렸을 때 발바닥이 땅에 닿았습니다. 제 키가 171인 걸 감안했을 때 기본적으로 의자 높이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게이밍 의자를 앉아보면 사무용 의자보다 의자 높이가 살짝 더 높습니다. 즉 시크릿랩이나 레이저 이스커의 경우 다 내리면 발바닥이 땅에 닿기는 하지만 만약 틸팅 각도를 조금만 뒤로 눕히면 이렇게 발바닥이 완벽하게 땅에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틸팅 각도를 조절하고 편하게 앉으려면 이런 발 받침대가 있어야 확실히 더 편했고요. 아마 여기서 또 불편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게이밍 의자에 앉으면 불편하다라는 얘기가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요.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고가의 명품 의자, 그리고 제가 모든 의자를 다 사용해보지 않아 비록 정확한 비교가 될 수는 없지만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의자를 토대로 얘기를 해보면 본인의 취향, 신체 사이즈, 올바른 자세가 더 중요하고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비싸고 좋은 의자를 구매하면 좋겠지만 각자 예산에 맞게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장단점을 잘 보고 결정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면 게이밍 의자는 키가 엄청 크거나 작거나 등등 신체 사이즈에 따라서 편차가 분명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충분히 편한 의자라고 생각이 되고, 개인적으로 고가의 게이밍 의자가 아니라면 쿠션감이나 소재, 빌드 퀄리티가 확실히 달라서 가성비 게이밍 의자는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산이 적고 목 받침대를 중요하게 본다면 어쩔 수 없지만 목 받침대는 굳이 없어도 되고 허리와 등이 더 중요하다. 그럼 저는 사무용 의자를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의자를 뒤로 많이 눕혀서 영화 감상용이나 조금 길게 휴식을 취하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한다면 확실히 게이밍 의자가 더 좋기도 합니다. 나중에 고가의 명품 의자도 기회가 된다면 그거랑도 비교를 해서 한번 후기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게이밍 의자와 사무용 의자를 선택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